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오늘, 오늘 또 만나볼 차량은 포드 뉴 레인저 차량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지금 매장에 열두 대 정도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가격대는 이천만 원 후반대부터 뭐 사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댕댕카 추천 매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드 뉴 레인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러니까 포드에서 나오는 어, 픽업 트럭이에요. 미국산 픽업 트럭인데 보통 미국산 트럭들은 휘발유 차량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채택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수요가 꽤 있는 차량이라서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륜 와이드 트랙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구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십이 년형 십만 천 킬로미터에 지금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보증보험도 가입 가능한 차량이에요. 시월 십삼일 날 들어온 차량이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모든 지금 포드, 어, 뉴 레인저 같은 경우는 다 들어온 지 한 달 이내 따끈따끈한 매물들입니다. 외관 보시면 깔끔하게 검정색 이렇게 생겼고요. 레인저 차량, 보통 포드 하면 에프 일오공 차량 픽업 트럭 생각나실 텐데 레인저도 국내에서 판매가 정식으로 되고 있는 차량이고, 어, 에프 일오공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직수 모델이에요. 직수인데, 어, 뉴 레인저 같은 경우는, 어, 정식 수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스마트 키 다 되어져 있고요. 깔끔합니다. 보통 콜로라도 차량도 많이 찾으시고 렉스턴 차량도 찾으신데, 어, 포드 뉴, 뉴 레인저 차량도 수요가 꽤나 있더라고요. 저도 매입해서 팔아봤는데 보름 만에 팔리고 인기가 좀 있는 그런 픽업 트럭입니다. 그리고 신차 같은 경우는 요즘에 한 칠천만 원 정도? 칠, 칠, 팔천 정도의 출고가 되기 때문에 너무 비싸졌어요. 너무 비싸져가지고 지금 이십일 년식이나 이십이 년식이 삼천만 원대에 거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중고차가 어떻게 보면 가격적 메리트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 깔끔한 차량이고요. 사륜, 구변 버튼 전부 다 되어져 있고요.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깔끔하죠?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라이트 옵션 다 되어져 있고, 어, 안, 앞에 있는, 어, 이게 내비 화면, 내비 화면을 통해서 에어컨이라든지 전부 다 터치식으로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보통 포드차가 익스플로러도 그렇고 전부 다 메인 그 엘시디 화면으로 다 조절을 하잖아요. 이 차량도 똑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고요. 어, 픽업이라서 뭐 큰 옵션은 없지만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누유도 없는 차량, 타이어하고 휠 상태도 깔끔하네요. 네, 다음 차량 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러 오시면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트도 점검 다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오셔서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와일드트랙 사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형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탔고요. 어, 삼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G색깔 차량이고요. 어, 검정색보다 어떻게 보면 저는 조금 더 멋스럽네요. 이쪽에 적재함 쪽에, 어, 바 프레임 전부 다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구매하신 다음에 추가 돈 드릴 필요 없이 차가 이쁘게 잘 그 구비가 되어져 있네요. 그릴도 신형 그릴처럼 교체가 되어져 있고 깔끔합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 차 멋지게 잘 꾸며져 있죠, 여러분들. 칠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 실주행거리 된 차량이고요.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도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고요. 사륜 버튼 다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옵션도 픽업트럭, 일반적인 픽업트럭과 같이 깔끔합니다. 콜로라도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가 빠져 있는데 요 놈은 또 스마트키가 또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면 장점이 되겠네요. 어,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사륜이라든지 경사로, 뭐 주차 보조 시스템들 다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예, 깔끔한 차량이고요. 적재함도 잘 탄 거고요. 그렇게 해지거나 뭐 기스난 데 없죠. 깔끔하죠. 타이어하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양호한 차량이고, 사고 유무 보여드리면 앞쪽 휀다, 뒤 휀다 교환이 아니라 단순 판금만 들어간 차량이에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고요. 구월 십오일날 들어왔네요. 들어온 지 다 얼마 안 된 차량들입니다. 레인저 같은 경우는 차 들어오면 보통 한 달 내로 다 팔립니다, 여러분들. 전국에 매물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또 수요는 또 있어요. 금방금방 팔리는 차량입니다. 삼천백이십만 원에 상태 좋은 지금 포드 뉴 레인저 차량 또 보여드리고 있네요. 또 다음 차량 또 바로 보여드려야겠죠. 다음 차량은 삼천삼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오만 칠천 킬로미터 탔어요. 이십일 년식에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짧게 탔죠. G색깔 차량이고요. 어, 짙은 G색입니다. 와일드 트랙 등급이고 당연히 사륜이겠죠. 보시면 사이드 스텝 되어져 있고요. 미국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견인고리는 전부 다 필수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쭉쭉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여러분들. 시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짧게 탄 차량이고요. 뭐 옵션은 다 동일하니까 사진 한번 쑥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안하게 댕댕카 문의 주시면 아는 부분에 한해서 제가 솔직하게 모든 걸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차량 이상 있는 거 숨기고 절대 팔지 않습니다. 저도 판매 후에 에이에스 전화 받는 걸 좀 그렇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설명해 드리고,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고 있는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깔끔한 차량입니다. 지금 적재함도 깨끗하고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조금 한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한 만 킬로 정도 더 타시다가 교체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사고 유무 또 봐드려야겠죠. 해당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매연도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어, 구월 삼십일 날 들어왔네요. 한 달이 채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모든 차량들이 다 지금 보증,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모품 보증 연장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돈 들어갈 일 아예 없겠죠, 여러분들. 그냥 기름만 넣으시고 타이어 정도만 교환하시고 타시면, 어, 정말 잘 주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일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삼천사백구십만 원, 삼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색깔은 보시면 약간 주황빛깔, 주황색 차량이고요. 하드탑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하드탑 되어져 있고요. 깔끔하게 잘 꾸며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십이 년 칠월식이고요. 삼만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본넷 한 개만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 어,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삼만 킬로미터짜리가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고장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 하드탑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참 희한한 게 승용차에서는 빨간색, 파랑색, 뭐 주황색깔 차량 인기 없습니다. 사실입니다. 하지만 픽업트럭, 뭐 렉스턴 픽업이라든지 콜로라도, 뭐 포드 레인저, 에프 일오공, 닷지 같은 차량에서는 이런 원색깔 차량들이 인기가 있습니다. 나중에 대파실 때도 크게 감가 없이 어, 매입이 다 가능한 차종들입니다. 각각 제조사 차마다 어울리는 색상이 있는데 픽업에서는 이런 색깔이 인기가 많습니다.
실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하드탑까지 전부 다 구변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돈 들어갈 게 없겠죠. 이 차량도 따로 뭐 크게 꾸밀 거 없이 어, 그냥 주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삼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고장 걱정도 하실 필요 없고요. 보증보험, 신차 에이에스 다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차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시면 뒤탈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적재함도 지금 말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뭐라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차 상태가 다 좋은 것들만 설명 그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고 카센터 한번 정비 저랑 같이 상태 보러 가시고, 멀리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시기 힘드시면 믿고 맡겨주시면 탁송으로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은 삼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검정 색깔 차량이에요. 이십일 년 사월식 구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대부분 다 일 인 신조예요, 여러분들. 검정 색깔 그릴 좀 바꿔놔서 좀 이쁘네요, 여러분들. 어, 와일드 트랙 차량 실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어떻게 보면 전국, 전국 최저 매물, 최저가 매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옵션은 다 동일합니다. 열선 시트, 스마트키, 전동 시트 정도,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는 원래 이 차량에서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랩터 등급에서는 들어가는데 와일드 트랙에서는 없습니다. 네, 랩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굳이 거기까지 가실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하고 휠도 멋스럽게 꾸며놨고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죠. 깔끔한 차량이고 사고 유무는 뒤에 휀다, 뒤에 휀다만 단순 판금 들어가 있고 깨끗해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고요. 시월 이일날 들어왔네요. 이 차량도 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들입니다. 그만큼 금방금방 순환이 된다는 거겠죠. 지금 보시고 계신 분도 레인저 차량 찾고 계셨으면 빠르게 전화 주시면 이 좋은 차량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삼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인저 차량 다섯 대 정도 보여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전국 어디든지 탁송거래 제주도까지도 다 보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